안녕하세요. 점술제국의 신풍입니다. 오늘은 컬러타로 제4번 초록 아나하타 차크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나하타 차크라는 치유, 성장, 생명, 자연, 조화 이런 뜻을 가지고 있고요. 색의 특징은 파란색과 노란색의 빛입니다. 빛을 조사해서 섞으면 초록이 됩니다. 그리고 이 신체의 가슴 부위입니다. 가슴 부위인데 두 젖꼭지 중앙입니다. 보통 중단전이라 그러죠. 기관은 심장, 순환기계, 흉선, 면역체계에 굉장히 중요하죠. 폐, 어깨, 갈비뼈, 팔과 손도 관여가 됩니다. 인체에서 굉장히 강력한 에너지 체계입니다. 심장이 뇌보다 60배가 더 강한 펄스가 나오죠. 심장의 이 모든 에너지 센터 중에서 가장 강력한 곳 중에 하나입니다. 이 차크라는 모든 심장질환하고 연결되어 있어요. 심장질환하고 연결되어 있고 소화기계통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이 아나하타 차크라가 원활하게 활성이 되면요, 심장질환계통, 이 심근경색, 협심증, 부정맥, 심장마비, 고혈압, 저혈압 등의 심장질환이 아주 잘 발생하지 않습니다. 나이가 들어서도 건강하신 분들의 특징이 이쪽이 발달되어 있는 분들은 잘 안 아파요. 그런데 그게 아니면 문제가 되는데 무슨 문제가 생기느냐? 살아가면서 계속 스트레스를 받죠. 계속 스트레스를 받게 되는데, 받게 되면은 심장 차크라가 자꾸 막힙니다. 아나하타 차크라가 자꾸 막힙니다. 또 아나하타 차크라가 원활하게 활성화되면 부차적으로 폐암, 폐결핵, 폐렴, 기관지 천식, 가슴 답답함, 어깨 결림, 흉추질환, 오십견, 이유 없는 어깨 통증, 유방암 등에도 자유로울 수 있습니다. 그 아나하타 차크라를 잘 관리해야 되죠. 초록색입니다. 그죠? 근데 이게 사람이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스트레스로 인해서 이 아나하타 차크라가 막히면, 가슴 차크라가 막히면 무슨 문제가 생기냐? 모든 문제가 생겨요. 제일 먼저 생기는 게 어깨 통증입니다. 어깨 통증이 생기고요. 가슴 답답함이 생깁니다. 나이 들면 이제 가슴이 답답하죠. 젊을 때부터 답답하면 이제 문제 생각한데, 나이가 들면서 답답한데, 자, 이게 원인이 뭐냐면 심리적 원인도 병에 굉장한 영향을 줍니다. 이별, 배신, 이혼, 사망 이런 일을 겪게 되면은 이유가 없이 심장 차크라가 자꾸 막힙니다. 자꾸 막히면 그런 병증들이 계속 와요. 자기 자신을 위해서 이 스트레스를 해결해야 됩니다. 이 스트레스를 해결하지 않으면 자기가 자꾸 아파요. 예수님이 그러셨죠. 예수님이 원수를 사랑하라. 저는 처음에는 이 이야기가 굉장히 성스러운 이야기다 이렇게 <laughs> 생각했어요. 근데 나이가 드니까 예수님이 현실적인 이야기를 한 거죠. 뭐라고? 원수 사랑 안 하면 누가 죽어요? 그 사람 안 죽습니다. 자기가 죽어요. 병 들어서 심장병으로 심장마비로 죽어요. 자, 이거 뭐냐면 성스러운 이야기라고 생각했는데 지금 생각해보니 원수를 사랑하라. 자기 자신을 위해서예요. 안 그러면 자기가 죽으니까. 안 죽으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놔야 되죠. 그 화, 분노를 놓아야 됩니다. 쉽지 않아요. 살려면은 이 부분을 해결해야 됩니다. 자기가 이 감정적인 걸 해결하지 않으면 몸 안에 세포들이 이상현상이 일어나요. 이상 반응이 나타나니까 세포 변형이 생기죠. 세포 변형이 생기고 DNA 변형이 생깁니다. 그럼 암이 되죠. 나아야 돼. 내가 살려면. 가슴 속에 엉어리가 있어요. 이 엉어리를 우리나라 사람들 제일 많은 게 옛날 엄마들 화병이죠. 화병인데 이 엉어리를 풀지 않으면 제일 먼저 자기부터 병들어서 죽어요. 그럼 아나하타 차크라를 풀려고 노력을 해야 되는데 잘 되느냐 안 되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산으로 가십시오. 들로 가든지. 녹색을 봐야 돼요. 이 녹색을 계속 눈으로 시각으로 보시게 되면은 이 문제들이 해결나요. 또 있어요. 나이 드신 분들이 꽃 같은 거 되게 잘 키우고 하는 거 보면은 화가 많으니 화를 없애려는 본능적인 욕구예요. 근데 도시에 계신 분들이 또 많이 좋아하죠. 꽃 같은 것도 좋아하고 화분도 좋아하고. 왜? 회색 안에 들어앉아 있는 게 미칠 것 같거든. 그러니까 이게 필요한 겁니다. 자기가 살려면은 용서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자기를 사랑하십시오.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자기를 계속 한쪽으로 몰고 가면은 답이 없어요. 아나하타 차크라의 메인 욕망이 뭐냐면 사랑하고자 하는 욕망과 사랑받고자 하는 욕망입니다. 또 있습니다. 보호받고 있다는 안도감. 이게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아나하타 차크라의 성격이 긍정적인 것은 애정이 강하고 소속감이 되게 강해집니다. 친절하고 관대하고 사교성이 좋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잖아요. 동양에서는 초록이 봄을 형성하죠. 봄을 형성하고 인입니다. 다른 사람들과 교감하고 교제하기를 좋아합니다. 그리고 녹색은 또 평화죠. 또 균형 감각이 좋은 감성과 가치관도 가지고 있고요. 마음이 따뜻하고 모든 것을 새롭게 하고 재생하는 기운도 굉장히 강합니다. 그리고 가족 간의 연대감이 강해요. 아나하타 차크라가 충분한 사람은 모든 생명을 사랑합니다. 생명 있는 모든 것들을 사랑하고 좋아합니다. 그리고 또 다른 사람을 존중하고 다른 사람을 사랑하고 다른 사람을 챙깁니다. 집중하고 탐구하고 몰입하는 걸 되게 좋아하고요. 정직하고 예의 바릅니다. 기품이 있고 또 관대합니다. 아량도 있고. 또 하나는 이 초록색이 가지고 있는 재생, 젊음이죠. 젊음을 유지하고 사랑도 받습니다. 이 색깔 자체가 생명 존중 사상이죠. 우리나라의 옛날에 새마을 운동할 때 녹색이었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이 그 색깔 그냥 한 거 아닙니다. 생명 존중 사상. 욕하는 분도 많지만 잘 봐야 됩니다. 아나하타 차크라의 부정적인 거는 시기 질투심이 되게 강하고요. 고집이 강합니다. 잘 삐져요. 자기 중심이 평형성을 가지고 있고 아주 인색합니다. 잔인하고 탐욕스러울 수 있어요. 이게 긍정적인 것 반대적인 현상들이 나타나는 게 또 부정적인 거잖아요. 그리고 사람하고의 관계를 재물로 보고 이익관계를 봐요. 저희 도덕성 없습니다. 횡단보도 막 건너가고요. 신호 막 무시하고 마음대로 갑니다. 불평, 불만이 되게 많습니다. 매사 부정적이에요. 자기 생각도 안 돼요. 막 웁니다. 자기 마음대로 안 돼요. 막 웁니다. 신경이 예민하고 신경질적이고 남을 뒤에서 호박씨 까고 비난하는 게 많아요. 말을 잠시도 안 쉬고 계속 이야기해요. 남이 뭐라든 말든 나한테 집중해. 이게 강해요. 또 하나는 자기 삶을 계속 반성문 쓰고 부정하고 한탄하고 그러면서 내 팔자는 왜 이래 그러고 계속 했습니다. 그럼 뭐 되는 거 없지 뭐. 에너지 방전이 잘 되고 쉽게 절망합니다. 신경과민과 자기 비판에 아주 충실합니다. 남 탓하느라 자기는 못 봐요. 정치하는 분들 중에 이런 분 되게 많습니다. 왜? 평화가 깨졌으니까. 그린색이 부족하면은 병부터 가슴이 딱 막혀버리니까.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물질에 대한 집착이 강해지고 자신을 더 이상 발전을 못 시킵니다. 자신의 마음의 성장을 못하게 하죠. 사람하고의 관계를 기피하고 단절하게 합니다. 근데 과잉되면 어떨까? 긍정적인 효과인데 과잉될 때는 젊을 때의 활력을 찾고 싶어하고 마음의 평온과 안정감에 대한 집착을 하고 타인 의존성이 강한데 애기들처럼 이거 해줘 저거 해줘, 남편이 부인한테 물 갖다 줘, 밥 해줘, 밥 차려줘, 옷 줘, 이거 이 사람 무슨 문제라고요? 녹색이 없어요. 소유욕이 굉장히 강해지고 물질을 숭상합니다. 초록색이 약해지면은 생기는 문제입니다. 초록색의 연애는 보면 연애는 사랑하고 평화주의자니까 성실하고 안정적으로 믿음이 갑니다. 이 사람을 만나게 되면 친구로 지내다가 사랑이 싹틀 수도 있는 관계가 될 수 있어요. 우정인데 사랑과 우정 사이에 사랑이 숨을 수도 있습니다. 초록색은 친구 관계를 우선시하고 사랑을 뒤로 보는 경향도 있대요. 이게 우정과 사랑이 미묘한 관계가 있으니까 조심해야 됩니다. 연인이 질투할 수 있습니다. 또 학자들에 따라서는 동성연애자들에게서 보이는 성향의 색이라고 이야기도 합니다. 나중에 타로로 보시다 보면 그런 분들도 오는데 성정체성 때문에 오시는 분들 카드 보시면 그게 잘 드러납니다. 초록색 아나하타 차크라의 재물운은 안정적이고 무난한 운입니다. 큰 돈도 아니고 작은 돈도 아니고 그냥 무난하게 가요. 재물운이 시작되기 초기 단계에서 나오는 색이니까 사업 시작할 때 잘 나오고, 재물운이 첫 시작을 상징하니까 앞으로는 잘 모이겠죠. 그러니까 재물운을 첫 시작을 이야기합니다. 기대 한번 해보세요. 초록색의 사업운은 사업 초창기 색깔이다. 초록색이 함께 한다는 색이니까 주변에 가족이나 친구끼리 도움받을 수도 있고 아는 동생이나 선배일 수도 있고요. 동업관계가 가장 잘 되는 중에 하나고, 또 사업은 제조업, 교육업이 좋습니다. 근데 교육 쪽이 훨씬 좋은 것 같고요. 아나하타 차크라 초록색의 직업운은 자연 속에서 치료하는 치료요법인데 피톤치드 요법 있고 향기요법 있고 꽃요법, 색채요법, 놀이요법, 농사요법, 약초요법 등 굉장히 많습니다. 자연 속에 치료하는 거. 직업은 한의사, 한약사, 농부, 식초요법, 컬러 음식요법, 미술치료, 음악치료, 운동치료, 숯가마요법, 해수탕요법, 동물치료요법, 예술, 음악, 미술, 성악, 디자이너, 웹툰, 섬유, 패션, 교육, 요리, 원예, 화예, 향수, 아로마, 사회복지, 요양보호사, 상담심리, 아동심리, 수의사, 축산, 정신과, 신경전문의, 강사, 외국어 전문학원, 교육자, 교수, 친환경사업, 간호사, 간호조무사. 많죠? 이 정도만 하겠습니다.
초록색의 색채 치료에서 긍정적 효과는 흉선샘 치료가 잘 되고요. 이 흉선샘의 T세포 강화작용이 굉장합니다. 그리고 심장 관련 치료가 잘 되고 근육통 치료가 잘 됩니다. 또 하나는 심리적 불안장애를 완화시키고요. 공격적 성향도 완화됩니다. 그 다음 화병, 불면증 완화, 자기 면역질환 개선 효과도 있고요. 간과 담낭의 긍정적 효과도 있습니다. 폐, 대장, 어깨 결림도 굉장합니다. 이거 잘 하시면 좋은 효과가 나타납니다. 근데 부정적인 게 별로 없는데 가끔씩 몸이 차신 분들이 쓰게 되면은 냉증이 심해지고 냉대하가 여자분들한테 나는 경우도 있고 손발 차지는 경우도 있긴 합니다. 또 12경락 중에서는 족, 소양, 담경에 이게 활용이 됩니다. 나중에 12경락색을 할 건데 족, 소양, 담경에 이 녹색이 사용이 됩니다. 저는 타로도 그렇고 색채 타로도 그렇고 사람의 심리적인 부분과 육체적인 것을 같이 힐링시키고 치료해주고 싶은 게 굉장히 강해요. 타로를 배운 이유도 그거고 사주를 한 이유도 그렇습니다. 사람들이 답답하고 힘들면 그걸 어떻게 해결해 주지, 그 부분에 집중하느라고 그래 된 거니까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겠어요. 남을 돕고 그 사람의 아프고 힘든 것을 어루만져 주는 쪽으로 일을 하시게 되면은 스트레스가 덜 할 거고, 돈만 벌려고 가시면 오래 못 가요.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못 살 겁니다. 40년 정도 했는데 많은 사람을 봤어요. 그만두는 사람들도 많이 봤고, 사람 살리자 그러면 문제가 안 되는데 돈만 벌자 오래 못 갑니다. 가슴 차크라는 인체의 중립적 위치에 있어 가지고 물질적인 것과 정신적인 것을 융합시키는 자리입니다. 가슴에서 심장 기능과 연관을 맺고 있지만은 12경락상으로는 간담의 경락과 공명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간과 담의 정신적 기능은 사료 분별을 잘하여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것이다. 심장은 사랑이죠. 옳고 분명한 사랑을 하게 됩니다. 가슴 차크라를 잘 해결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음식이 있죠. 소미는 라임하고 시금치, 녹색 사과가 굉장히 좋고요. 태음인은 민들레, 뽕잎 좋습니다. 칼라 테라피 중에 음식 치료 방법입니다. 태음인은 다시마도 굉장히 유효합니다. 미역도 조금씩 유효하고요. 소양인은 양상추, 양배추, 샐러리, 취나물, 먹을 거 되게 많습니다. 태양인은 완두콩, 강낭콩, 양상추, 양배추, 치커리, 취나물, 엉겅퀴. 우리가 생각하기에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은 음식이 여러분의 병도 치료하고 색깔도 여러분의 병을 치료합니다. 칼라 테라피도 있고 칼라 푸드 테라피도 있죠. 두 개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가슴 차크라를 열기를 바랍니다. 저에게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 열심히 확장하세요. 감사합니다.